시편 67편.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내리소서. 환한 얼굴빛 비추소서. 주께서 어찌 일하시는지 온 나라가 보게 하시고 주께서 어찌 구원하시는지 모든 민족이 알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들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주께서는 흩어져 있는 모든 자를 공명정대하게 심판하고 보살피는 분이시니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 행복 큰 소리로 이야기하게 하소서. 하나님, 사람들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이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게 하소서. 땅아, 너의 풍요로움을 드러내어라. 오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내리소서. 온 땅아, 주께 영광을 돌려드려라. 아멘. 오늘은 시편 67편 말씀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67편은 구약의 주기도문 또는 선교 시라고 불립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내용을 잘 알고 이스라엘의 사명을 잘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구하고 이어 모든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3절과 5절은 결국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기를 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인 하나님의 백성을 축복하셔서 큰 수확을 주셨습니다. 이 축복도 땅끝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려는 목적으로 하나님이 자기 백성에게 주신 기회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시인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축복하셔서 온 세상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구하는 마음으로 충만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것이 교회와 성도들의 마음을 채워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으시며 단 한 시간도 우리에게 눈을 떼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가 있는 자리마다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구원을 가정과 교회와 모든 민족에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엄마.